맑은 물, 깨끗한 토양, 청정한 공기, 오염 없는 세상을 위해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할 소중한 자원입니다. 생명의 근원인 물. 하지만 수질 오염은 생태계는 물론 우리가 마시는 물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질을 오염시키는 원인은 크게 두가지입니다. 생활하수, 공장 등의 특정 장소에서 배출되는 점오염원과 도로, 농지, 공사장, 축산농가 등 불특정 장소에서 배출되는 비점오염원입니다. 오염물질의 유출 경로가 명확해 관리가 수월한 점오염원과 달리 비점오염원은 유출 경로가 정확하지 않고 기상 조건에 많은 영향을 받아 예측이나 관리가 어렵습니다. 또한 비점오염원은 도시와 농촌 어떤 지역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택이나 골프장, 잔디밭 등 지표면에 퇴적된 토사에 포함된 질소, 인 등의 영양물질, 세차나 폐기름 무단 투기 시 흘러나오는 기름과 중금속 역시 빗물에 흘러 하천으로 유입돼 수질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가축 분뇨에서 주로 검출되는 박테리아와 바이러스, 농약과 공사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접착제 등의 유해물질 역시 수질을 악화시키는 비점오염원이 됩니다. 만약 이대로 효율적인 대책이 없다면 비점오염원이 4대강을 오염시키는 비율은 2003년 52.6%에서 2015년 67%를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수질 개선을 위해서는 비점오염원의 관리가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도입한 것이 바로 비점오염원 설치 신고제도입니다. 개발사업 또는 비점오염을 일으킬 가능성이 큰 사업장은 반드시 관할 행정기관에 비점오염원 설치 신고를 하고 저감시설을 설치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 첫 번째 적용 대상은 일정 규모 이상의 개발사업입니다. 도시개발, 산업단지 조성, 철도, 공항건설 등의 개발사업이 해당되며 사업계획을 승인받거나 사업계획 확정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설치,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부지면적 1만 제곱미터 이상인 사업장으로서 제철시설, 섬유염색시설, 폐수 배출시설을 설치하는 경우에도 대상이 됩니다. 이때 신고 시점은 폐수 배출시설 설치 허가 또는 변경 허가를 받거나 신고 또는 변경 신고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입니다.
또한 기존 사업장 시설이라 하더라도 환경영향평가 재협의 또는 사업장 부지 면적이 30% 이상 증가하는 경우에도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 대상은 사업장의 인허가 시점 등 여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바, 궁금하신 사항은 해당 지역 내 유역 및 지방환경청 수생태관리과나 수질총량관리과 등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설치 신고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사업자는 비점오염원 설치 신고서와 주요 비점오염원 및 비점오염물질에 대한 자료, 비점오염 저감계획서 등을 작성해 유역환경청장 또는 지방환경청장에게 제출합니다. 한국환경공단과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은 저감시설 설치에 대한 기술 검토는 물론 시설 유지관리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환경부에서는 비점오염원 관리를 위해 비점 저감시설 시범 설치 사업을 추진하는 한편 지자체별로 저감시설 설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2004년부터 2010년까지 지자체에 총 972억 원의 국비를 지원하였으며 앞으로 지자체의 비점 저감시설 설치 지원 예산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설치된 비점오염 저감시설은 처리 방식에 따라 저류시설, 인공습지, 침투시설, 식생형 시설 등 자연형 시설과 여과형, 와류형, 스크린형, 응집 침전 처리형, 생물학적 처리형 등의 장치형 시설로 구분됩니다. 이렇게 설치된 저감시설은 도시와 농어촌 등 우리 생활 전반의 비점오염 물질을 최대한 차단해줌으로써 깨끗하고 건강한 흙과 물을 지키고 우리의 미래 환경을 약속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우리의 강과 바다를 깨끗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흙, 생명의 물, 바로 우리 손으로 만들어 갑니다.